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당하는 고통과 얽매임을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압제 아래 신음하며 고통하던 것을 보고 듣고 아신 것처럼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끌려간 자기 백성을 아시고 그들을 위해 싸우십니다. 역사가들은 바벨론이 앗수르를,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헬라가 페르시아를 멸망시키는 일련의 과정이 그저 당시 제국들의 역학관계로 이루어졌다고 여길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것이 결코 인간이 주도한 역사가 아님을 명시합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게 칼과 가뭄이 임하게 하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바벨론 위에 하나님의 칼이 임하면 자랑하는 자가 어리석게 되고 용감한 자가 두려워 떨게 되고 군사들이 여인들 같이 되고 그들이 가진 보물이 약탈당할 것이라는 선포가 이어집니다. 이 예언은 그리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모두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전쟁은 포로로 살며 불안하던 하나님 백성에게는 평안을, 그들을 압제하며 권세를 휘두르던 바벨론 주민들에게는 불안을 가져오는 반전을 일으킵니다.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하나님보다 강한 존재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위해 친히 싸우시리니 대적에게 평안이 있을 리 없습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여 바벨론에 이런 심판이 내려지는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 백성을 사로잡아 무자비하게 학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을 받는 백성입니다. 원수에게 억눌린 우리의 고통을 보시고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그 근심에서 건지시려고 우리 곁으로 내려오신 분이 바로 우리 구원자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위해 싸우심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자녀로 살겠습니다. 입니다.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의 하나님이시며 압제당하는 자를 위해 압제하는 자들을 심판하시고 모든 멍에를 끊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해한 자의 결말은 모두 이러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지금 시대에 신을 믿는 것을 비웃곤 합니다. 그들은 인류의 과학기술 문명이 대단할 것이라 믿지만 사실 바벨론이 자랑했던 지혜와 부, 군사력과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이며 능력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와 교만은 우리를 패망으로 이끌고 성령님은 우리를 매일 새롭게 하셔서 온전함으로 이끄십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를 위해 일어나셔서 싸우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 오늘도 싸우시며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무리 강한 대적이 저를 에워싸고 두렵게 할지라도 제게 의지할 하나님의 이름을 주셨기에 세상이 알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생각에 귀 기울이도록 매일 말씀을 듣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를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